우와. <laughs> 잘하는데? <laughs> 출발.
가시네. 내가 응.
수호가, 어, 수호가 비키세요 해서 가시나봐. 우와, 진짜 잘 탄다.
난 자전거 타기 전문가거든.
오랜만에 타니까 더 잘 타네, 토끼 아저씨가. 선생님이 머리도 진짜 잘 묶으시는구나. 어디까지 갈 거야?
하나 번째까지.
아, 하나단에까지? 양차, 양차.
엄마!
어,
삥삥 하니까 사람들이 가는 거구나.
응. 그렇지. 비키세요.
테니스 하시네.
그러네.
테니스 엄청 좋아하세요. 테니스 엄청 좋아하신다고 내가 말해주려고.
<laughs> 잘했어.
테니스 엄청 좋아하세요.
음.
네, 하나도 친구네 갑니다.
<laughs> 하나다 친구네 갑니다, 수호는. 하나다가 있을까, 오늘도?
오늘 고등 가서 하나 더 보고 싶어.
하나다 있나 가보자.
저기는 아예 차 다니는 도로인데
어, 여기 차가 못 들어오게 막아놓은 곳이라서 우리가 가는 거야, 수호야.
어디로?
음, 저 앞으로. 진짜 찻길에는 이렇게 타고 가면 위험하지.
위에서 가야 돼?
음,
대박아, 나 멋지지? 내 자전거가 나 거보다 훨씬 멋지지?
멋지다. 진짜 멋있어.
응.
하은이 비눗방울 놀이 했어?
내가 나갔다.
멋진데?
어, 파란색도 사서.
우와, 비눗방울이 파란색도 있어. <gasps> 최고인데? 오!
엄마, 나 불러봐. 거야.
어, 비눗방울이
발 되는데.
<laughs>
안 되는데?
발만 되는데?
내 거야. 비눗방울이 안 되는데? 엄마 갈 거야. 내 건데? 엄마 갈 거야. 너무
열리게 안 했잖아.
너무 무서워. 엄마 엄마 갈 거야.
다은이 갈 거야?
오빠 안 된대.
다은이 어디 갈 거야?
어, 엄마 비눗방울로 할 거야. 마스크 벗을래.
열렸다. 이거 미세먼지가 안 돼?
어, 줘봐. 엄마 줘봐. 응.
음.
<gasps> 우와, 이모 고맙습니다. 오! 진짜 커. 음, 잘한다, 나은이도.
내가 찾아.
우와, 아, 이제 좀 컸다고 더 잘하네?
이거는 왜 이거 해도 무슨이야? 이거 볼게요.
뭐야, 오빠 자전거 타고 왔지?
나도 안 돼. 나도 자전거 타볼래.
타봐. 하은아, 뚜껑 닫고 타봐.
자전거 한번 타봐.
나은아, 나은이 먼저 내릴 때 하은이 타고 그 다음 나은이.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우면 여기 앉아있어. 나은이.
다은이는 타지 마.
아, 이거 들어봐봐요.
엄마 가봐.
이모 데려간, 이모가 데려간대. 이모 봐봐, 언니. 나도 한번 타볼 거야.
이모 가방 왜? 이모 가방 왜?
이모 봐봐. 이모 봐야.
이모 가방 왜?
아니, 이모, 나는 이모.
응?
같이 여행 갔어.
응.
같이 신나게 물놀이해요.
그럴까? 안녕하세요.
<laughs> 싸우고 있어.
나은아, 나은아, 지금 다섯 번 했어. 열 번 하면.
우리가 데려가요. 나 이모한테 비누방울.
우와!
안 돼, 안 돼,
다은이 쪽으로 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내릴 거야?
세게 해봐, 나은아. 타봐, 하은아.
짜자자.
근데 이모, 어, 과자 갖고 왔어?
뭐라고?
과자 갖고 온 거야.
무슨 과자? <laughs> 무슨 과자를 말하는 거야, 하은아?
나 뭐를 갖고 가는 거야?
저거?
응.
비눗방울.
어, 뭐, 뭐든지, 아니, 뭐, 누구 비누방울?
저 하은이 거 하나, 다은이 거 하나. <laughs> 귀여워.
우와, 수호가 알려주니까 이모가 정말 좋네. 언니 혼자 탄다. 어!
나은아, 발로 해야겠는데?
발로 해야지, 발로. 밀어봐. 태워줘, 수호. <laughs>
이렇게 타는 것도 괜찮네. 너무 힘들어봐,
너무 힘들대, 수호야. 그럼 바꿔봐. 수호가 힘이 세니까 나은이가 뒤에 타고 수호가 해봐.
못 까먹다. 언니 왔다, 초아언니.
아니 얘가 안 붙이는데?
말로 해야지, 말로.
말로 했는데도.
한 번 더 설득해봐, 나은이를.
주려고 기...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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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려고 기다렸어.
자전거 타는 거야?
하나.
얘는 어디가?
나은아, 이제 수호 차례.
어,
아이고.
시아야! 시아야!
난리 났어, 난리.
싫다고, 싫대! 야, 싫대! 야, 싫대, 놔둬.
수호야, 울지 말고 말로 해야지. 나은아, 수호가 이제 한번 탈게.
아, 이거 저기라고?
응?
나, 나은아!
싸우면 아무도 못 타요.
그러니까 싸우지 마. 그래야지.
안 돼! 안 돼!
아, 수호야, 마음의 정리가 될 때까지 기다려. 아무도 타지 말자.
그만해.
수호야, 이거 수호 거잖아. 어차피 집에 갈 때 신나게 탈 텐데.
내려와. 수호 탈 때까지 기다리자. 수호 열 번 탔다.
아, 나 진정해, 진정해. 아니야, 이거. 이거 타고 싶어? 아이고, 이거 한 개밖에
한 번씩 타자, 한 번씩.
없어. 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그렇게 나은아 이렇게 쫓아다녀. 수호.
이거 누구 거야? 찾아봐라. 누구 거야?
하은아, 이리 이거 타자. 이리, 이리. 나은이야, 하은이야, 이리. 이거 타자.
어, 어떡해. 한 개밖에 없는데 뭐.
다 먹었잖아.
맞아. 하은이 집에 엄청 큰 자전거 있지?
저거 언니 거야, 언니 거. 언니가
<laughs> 진짜. 수호야, 수호야.
집에 가자.
어, 수호야, 수호. 수호 한 바퀴 타고 한 바퀴 더 돌고 나은이 바, 바꿔주자.
좋아 누나. 어.
수호 한 바퀴 더 타고 나은이 타자.
봐봐 누나 왜? 야.
집에 가야 돼.
오. 아이고. 아나 괜찮아.
어, 나은아, 나은아, 수호 한 번 타고 나도 태워줘, 그러자.
엄마 나 양보해줄게. 아니야고.
나은아, 저거는 수호 자전거잖아. 수호가 양보해서 나은이 많이 탔잖아.
뭐요?
<laughs> 얼음 됐어, 몰라. <laughs> 온다, 온다, 수호 온다. 수호 온다, 나은아.
수호야, 이제 나은이 주자.
싫어.
아니, 수호 세 바퀴 탔잖아.
안 돼.
그러면 하은아, 여기 뒤에 타봐, 하은이.
왜?
수호야, 뒤에 하은이 태워줘봐. 멈춰봐.
아니.
타봐. 수호가 힘 세니까 타보자. 오, 오, 수호로 간다, 간다. 야, 수호로 간다.
아니야, 이거.
우와, 수호 힘 진짜 세.
아니야, 이거 타고 싶어.
어떡해, 나은아.
없어, 없어.
오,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laughs> 진짜 잘 탄다, 수호. 수호 오늘 운동 진짜 많이 한다. 출발.
실력 좀 주지?
진짜 잘 타. 언덕이야, 언덕.
나 힘 이제 세졌지?
아, 그렇게 올라오는구나, 언덕은.
거의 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 여기도 언덕이다. 힘.
이였는데 방금.
어, 올라갔네. 가서 누르자, 수호가.
엄마 아빠 해. 엄마, 엄마 아빠 가지고 와.
알았어.
지금 근데
눌러? 눌러. 근데 왜 그렇게 큰 목소리로 말해? 왜 이렇게 큰 목소리로 말해? 엄마 깜짝 놀라게?
엄청 높이 올라왔어. 엄청 높이 올라갔어.
아니야, 이제 또 지하야. 금방 열어줄 거야.
비아야?
응, 응,
지금? 지금 여기 숫자 좀 봐. 비아가 아닌걸? 네?
응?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가자, 가자.
어?